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이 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바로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K two 스틸 타이거의 공식 공개입니다. 이 전투기는 이름 그대로 강철의 호랑이, 즉 어떤 환경에서도 강력하고 민첩하게 움직이는 공중의 포식자입니다. 대한민국 공군이 주도적으로 개발하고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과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가 공동으로 설계한 이 스텔스 전투기는 대한민국 항공전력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혁신적인 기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K two 스틸 타이거는 완전한 스텔스 설계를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공기역학적 형상은 기존의 케이에프엑스, 즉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보다 한층 발전된 형태로 적 레이더망에 거의 포착되지 않는 알씨에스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자랑합니다. 기체 외피에는 차세대 흡수 소재가 적용되어 전파를 흡수하며 전면 캐노피는 레이더 반사율을 최소화한 특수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스틸 타이거는 적 레이더망을 통과해 은밀하게 침투하고 공격 후에는 순식간에 사라지는 유령 같은 존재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의 가장 큰 특징은 인공지능 기반 전투 지원 시스템입니다. AI 전술 엔진은 실시간으로 전장 정보를 분석하고 적의 항적, 미사일 경로, 교전 환경을 파악해 조종사에게 최적의 공격 혹은 회피 경로를 제시합니다. 이 에이아이는 단순한 보조 장치가 아니라 사실상 제이의 조종사 역할을 합니다. 조종사는 음성 명령이나 시선 트래킹으로 무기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으며 전투 중에도 손을 쓰지 않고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대한민국이 세계 최초로 실전급 수준으로 구현한 AI 전투 어시스트 시스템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엔진 성능 역시 눈부십니다. 스틸 타이거는 차세대 고출력 터보팬 엔진을 탑재해 최대 마하 이 점 사의 속도로 비행할 수 있으며 애프터버너를 사용하지 않고도 마하 일 점 삼의 초음속 순항이 가능합니다. 이는 연료 효율과 은밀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가변 흡입구와 자동 냉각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고도 비행과 저고도 급기동 모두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이러한 추진 시스템 덕분에 K two 스틸 타이거는 단독 작전뿐만 아니라 장거리 침투, 전자전 지원, 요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무장 능력 또한 세계 최상급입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초정밀 공대공 미사일, 레이저 유도 폭탄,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외부 장착 없이 내부 수납으로 스텔스 성능을 유지합니다. 또한 대한민국이 독자 개발한 청엄 투아이비 공대공 미사일 시스템은 적 항공기를 백 킬로미터 밖에서도 요격할 수 있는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에이아이는 동시에 여러 목표를 자동으로 추적해 조종사가 지정하지 않아도 자동 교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